해피입니다. 지금 배드워즈 하는 중인데 지금 스킨이 이상해졌어요. 문제가 있어. 왜 이러지? 이거 본 스킨이 이렇게 해야지 나오는데 왜 이러지? <laughs> 진짜. 오랜만에 배드워즈를 했는데 실력이 녹슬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배드워즈를 하러 갔는데 지금 왜 이래? 아니 진짜 이거 팔이 위에 있고 잘하면 헤드리스 나오던데? 이거 대체 뭔데? 아 뭐야? 아 왜 렉 걸렸어? 아나. 근데 나만 렉 걸린 거야? 아, 근데 이거 토끼 같아 진짜. 얘도 아니고. 지금 지금 계속 존버 타갖고 일, 그 일 킬밖에 없는데 많이 할 것 같은데 왜 중앙에 아무도 안 오냐? 아, 저 근데 저 바바 레블 아닌가 진짜? 저 노랑팀 좀 저격 가야 되는데. 노랑팀 저격 가봐라. 가봐라. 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야지. 노랑팀 저거 안 가면 중, 진다. 아, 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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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잘못 버려. 이상한 놈이야. 어, 근데 이거 뭐 죽어도 계속 되던데. 어, 어, 정상 돌아왔다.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좋은 걸까? 어, 그건 아까 그거 은근 재밌었는데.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무도 먹지 마. 보지 마, 이거 보지 마. 제발 보지 마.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오케이. 맛있었어. 근데 이게 뭐야? Void? 이게 void로 바뀌는 거야? 뭔데? 왜 갑자기 괜찮아져? 아니, 나 진짜 오랜만에 돌아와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뉴비. 아, 그거 토끼 그거 재밌었는데. 아쉽다. 너 일로 와. 너 아까 전에 나 죽였지? <clears throat> 야, 뭐야, 레벨 갑자기 됐어? 잠깐, 쟤 아까 돌검 아니었어? 내 잘못 본 거야? 근데 쟤 왜 껴죽어? <laughs> 너무 허무한 죽음을 맞이했어. 왜 자살을 한 거야, 걔는? 그 블루팀 저격 가야 되는구나. 옐로우가 아니라 블루 저격이네. 저 옐로우 학살하는 것 같다, 진짜. 근데 옐로우 저격 가긴 해야 돼. 저 옐로우 저격 안 가면 질 것 같아.
그리고 일 킬은 다, 다골로 그 일 킬 한 게 아니에요. 아, 저거 내 건데. 음, 근데 내가 텔포 쓰고 죽었나? 텔포도 안 쓰고 죽은 것 같은데. 아, 네, 네. 아까워. 음, 근데 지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아직도 저 가죽갑을 입었냐? 뭐야 이거. 오, 난폭해 얘. 이겼다. 아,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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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데미지 해봐라. 이게 한, 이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두 개 또 가져와서 업그레이드 또 하고. 근데 우리 팀 농부 있었어? 여태 몰랐네? 자꾸 뭘 짓길래 농부 있는 거 알았네. 어, 뭐야, 옐로우 불쌍해. 옐로우 봐봐, 한 명이야. 이렇게 랩을 만든 것 같아. 체감상 랩을이야. 응, 그거 내 거야, 엄마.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 나이스. 키야. <laughs> 어. 너도 죽었어, 임마. 아, 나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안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됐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